안녕하세요. 삼 학년 친구들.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과학 수업을 시작해 봅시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책상을 두드리는 소리가 무엇을 통해 전달되었는지 써봅시다. 책상을 두드리는 소리는 책상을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물이 담긴 수조에 플라스틱 관을 넣고 소리가 나는 스피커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지 써봅시다. 플라스틱 관이 스피커에 가까워질수록 소리가 더 크게 들립니다. 그리고 스피커의 소리가 가장 큰 곳에서 스피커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속에 있는 스피커의 소리가 무엇을 통해 전달되었는지 써봅시다. 스피커에서 나는 소리는 수조의 물과 플라스틱 관, 관 속의 공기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공기를 뺄 수 있는 장치에 소리가 나는 스피커를 넣고 공기를 빼면 소리가 작아집니다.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스피커의 소리는 공기를 통해 전달되는데 통 안에 공기를 빼면 소리를 전달하는 물질인 공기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소리는 물질을 통해 전달됩니다. 소리는 고체, 액체, 기체와 같이 다양한 물질을 통해 전달됩니다. 여러 가지 물질을 통한 소리의 전달을 이야기해 봅시다. 철봉에서는 철을 통해 소리가 전달됩니다. 또 어떤 물질을 통해 소리가 전달되는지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 봅시다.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공기를 통해 소리가 전달됩니다. 책상을 두드려서 소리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물 속에서 바위가 부딪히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오늘은 실을 이용해 소리를 전달할 수 있을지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배운 목표는 소리의 성질을 이용해 실전화기를 만들 수 있다 입니다. 과학책은 백이 쪽에서 백삼 쪽입니다. 실험 관찰책은 오십사 쪽입니다. 준비물로는 실, 숟가락, 젓가락, 누름못, 종이컵 두 개, 클립 두 개, 가위가 필요합니다. 교과서 백이 쪽을 다 함께 봅시다. 소리는 여러 가지 물질을 통해 전달됩니다. 이러한 성질을 이용해 실전화기를 만들고 실전화기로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오늘 학습 순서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 실을 이용해 소리를 전달할 수 있을지 예상해 봅시다. 그리고 숟가락에 연결한 실을 귀에 걸고 숟가락을 두드려 소리가 들리는지 관찰해 봅시다. 두 번째로 실전화기를 만들어 소리를 전달해 봅시다. 종이컵 바닥에 누름못으로 구멍을 뚫습니다. 그리고 구멍에 실을 넣고 실의 한쪽 끝에 클립을 묶어 실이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른 종이컵도 같은 과정으로 만듭니다. 만든 실전화기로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실을 이용해 소리 전달하기. 첫 번째, 실의 끝부분을 귀에 건 채 젓가락으로 숟가락을 두드릴 때 나는 소리를 들어봅시다. 이때 젓가락으로 숟가락을 너무 세게 두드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그리고 숟가락을 두드리는 소리가 공기를 통해서는 들리지 않도록 매우 약하게 두드리도록 합니다. 젓가락으로 숟가락을 두드리는 소리가 실을 통해 숟가락이 울리는 소리가 선명하게 들립니다. 두 번째로 실 전화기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종이컵 바닥에 누름못으로 구멍을 뚫습니다.
이때 누름못으로 종이컵 바닥에 구멍을 뚫을 때에는 안전에 유의하고 사용한 누름못은 안전하게 보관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구멍에 실을 넣고 실의 한쪽 끝에 클립을 묶어 실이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클립을 종이컵에 고정할 때 셀로판 테이프를 사용하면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피커의 소리가 무엇을 통해 전달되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세 번째는 다른 종이컵도 일 번에서 이 번과 같이 만듭니다.
만든 실전화기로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멀리 있는 친구의 목소리가 실전화기로 어떻게 들렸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멀리서 이야기하는 친구의 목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소리의 전달 정리하기. 실전화기 소리를 더 잘 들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목소리 잘 들리니? 내 목소리 잘 들리니? 내 목소리 잘 들리니? 내 목소리 잘 들리니? 내 목소리 잘 들리니?
소리를 더 잘 들리게 하려면 실을 팽팽하게 합니다. 그리고 실의 길이가 짧을수록 잘 들립니다. 소리는 물질을 통해 전달됩니다. 우리 생활에서 들리는 대부분의 소리는 기체인 공기를 통해 전달되고 나무나 철과 같은 고체, 물과 같은 액체를 통해서도 전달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실을 이용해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실전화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전화기로 소리가 전달될 때 실에서 작은 떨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험 관찰책을 정리해 봅시다. 실험 관찰책 오십사 쪽을 다 함께 봅시다. 일 번 숟가락에 연결한 실을 귀에 걸고 젓가락으로 숟가락을 두드릴 때 나는 소리를 예상한 것과 비교해 써봅시다. 소리가 예상한 것보다 크게 들립니다. 이 번 멀리 있는 친구의 목소리가 실전화기로 어떻게 들렸는지 써봅시다.
멀리서 이야기하는 친구의 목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생각해 볼까요? 를 다 함께 봅시다. 실전화기의 소리를 더 잘 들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전화기의 소리를 더 잘 들리게 하려면 실에 물을 묻히거나 실을 팽팽하게 합니다. 그리고 실을 짧게 하거나 실을 손을 잡지 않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문제로 확인해 봅시다. 일 번 실전화기의 소리를 잘 들리게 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일 번 실에 물을 묻힌다. 이 번 실을 손으로 잡는다. 삼 번 실을 더욱 길게 한다. 사 번 실을 더욱 팽팽하게 한다. 정답은 이 번 실을 손으로 잡는다. 삼 번 실을 더욱 길게 한다. 입니다. 이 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실전화기는 괄호를 통해 소리가 전달된다. 일 번 물, 이 번 실, 삼 번 철, 사 번 공기. 정답은 이 번 실입니다. 삼 번 실전화기에서 소리가 전달되는 까닭을 써봅시다. 정답은 소리를 내는 쪽에 종이컵이 떨리고 그 떨림이 실을 통해 다른 종이컵까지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리가 나아가다가 물체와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